오늘 공부했던 내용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번이 기출문제인데요. 이걸 뭐 예를 들어 제가 대학교 문제 내보니까 이거 거의 다 틀렸더라고요. 이 문제도 어려워요. 어떻게 보면 기출문제입니다. 민법에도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요. 환산보증금이 10억이잖아요. 9억 초과잖아요. 9억 초과하는 경우 우선면제, 최우선면제, 최단기 존속기간, 임차권 등기명령 이런 거 적용 안 된다고 했죠. 5%밖에 못 올린다 이런 것도 적용이 안 돼요. 9억 초과하면 환산보증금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그래서 1번은 환산보증금이 10억이기 때문에 우선면제권, 최우선면제권 이런 게 없다고요. 이게 만약에 보증금이 10억이 아니고 1억이라고 하면 이거는 맞죠? 숫자는 맞죠? 13일은? 보증금이 10억이라서 우선 면제가 안 된다고. 아까 암기 프린트 29번 맨 밑에 있는 게 임시 표준대개 권해 환산보증금이 9억 초과하더라도 적용되는 거잖아요. 환산보증금이 9억을 초과하더라도 대항력은 인정이 되고 계약갱신요구권 인정되고 그 다음에 계약갱신요구 인정되고요. 그 10년 동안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기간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행사할 수 있고요. 갱신된 임대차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한 것으로 봅니다. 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되는 경우, 묵시적 갱신된 경우는 1년으로 보죠. 존속기간을. 자동 연장되면 1년 연장되는데 만약 4년 계약했다가 갱신 요구하면 4년이 더 연장된다고요. 이제 7월 달부터는 문제풀이죠. 문제풀이도 뭐 문제만 푸는 건 아니고 이론하고 관련 이론하고 문제 풀고 이렇게 하니까 공인중개사법은 큰 문제가 없어요. 조금씩 한두 문제씩 모르는 게 있어야 돼. 100% 다 알아버리면 그게 독이 된다고요. 뭐든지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저도요. 저도 연수교육 같은 것도 막 강의 잘한다 자꾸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교만해지니까 잘리더라고. 또 항상 겸손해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이래야 돼. 모든 게 인생살이가 오히려 너무 과하면 독이 된다고. 그러니까 너무 100% 맞추지 말고 좀 틀린 게 있어도 또 문제풀이 하면은 미리 예습을 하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예습 잘해. 첫날은 막 전부 다 풀어온다고요. 그럼 나중에 되면 또 안 돼. 금세 첫 주는 잘하다가 가면 갈수록 아예 한 문제도 못 풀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다 풀려고 하지 말고 예를 들면 한 페이지에 한 문제 정도 아니면 뭐 두 페이지에 한 문제 정도 단 한 문제라도 풀어보고 오는 게 좋다고요. 하나도 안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너무 무리해가지고 다 풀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지쳐서 못할 수도 있어요.
저도 뭐 강의하면 그 책에 있는 문제를 다 풀지는 않습니다. 다 풀면 또 이론 설명을 못해요. 문제만 다 풀고 있으면. 그러니까 다 안 푼 거는 여러분들이 해설 다 있으니까 책에 보시고 거의 똑같은 유형이면 하나 정도만 풀고 넘어간다고요. 문제풀이가 중요합니다. 문제를 풀어봐야 이거 지금 문제를 풀어봐야 이론을 뭐가 지금 어떤 부분을 공부해야 되는지 이게 느낌이 오잖아요. 지금 이게 임시표준 대개 권해 아까 9억 초과하는 경우는 원칙적으로 그것만 적용되고 그 외에는 적용이 안 된다. 우선 면제, 최우선 면제, 임차권 등기 명령, 최단기 존속기간, 월차임 전환율 5%밖에 못 올린다 이런 거 다 적용이 안 돼요. 9억 초과하면 민법 임대차를 적용한다고요. 자, 다음은 2번 문제입니다. 2번 문제. 틀린 것인데 1번 요거는 지금 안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코로나 때 3개월 이상 집합금지 집합 제한 명령이 있어가지고 장사가 안 돼가지고 월세 못 내서 계약 해지하면 3개월 이내 3개월 지나면 효력이 발생합니다. 2번처럼 맞는데 이게는 지금은 해당 사항이 없어서 시험에 나올 확률 조금 희박해졌고요. 이거 존속 중인 임대차에 대해서도 적용되고요. 이런 경우에는 환산보증금이 서울에서 9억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5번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하여 갱신된 경우 임차인은 언제든지 해지 통고할 수 있고 틀렸습니다. 이게 5번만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답만. 주택의 경우에는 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되든 묵시적 갱신되든 주택은 전부 다 세입자가 나간다고 하면 3개월 지나면 효력이 발생해요. 근데 상가는 묵시적 갱신, 법정갱신, 자동연장 똑같은 말이라고 했죠. 자동연장된 경우에는 상가도 세입자가 나간다고 하면 언제든지 나간다고 하면 3개월 지나면 효력 발생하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예를 들면 4년 계약해놓고 계약갱신 요구를 하면 4년이 더 연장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4년 계약했는데 아무 말 없어가지고 주인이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 아무 말 없어가지고 자동 연장된 경우에는 1년이 더 연장되죠. 그 4년이 더 연장하겠다고 해가지고 연장이 됐는데 중간에 나간다고 하면 4년분 월세 다 내야 돼요. 원칙적으로. 중간에 해지가 안 된다고. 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된 경우에는. 상가는 주택은 갱신 요구에 의해서 갱신된 경우도 세입자 나간다고 하면 3개월 지나면 효력 발생하죠. 주택하고 차이점 아까 비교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모든 과목 다. 1, 2차 같이 보는 게 더 유리해요.
왜냐하면 1차 과목에 학개론에 공법도 나오고 세법도 나오고 2차 과목이 많이 나와요. 부동산 학개론에. 그럼 2차 수업 들었던 분이 훨씬 유리하다고 1차만 보는 것보다. 그 동차로 하는 게 좋아요. 같이 하는 게. 자꾸 막판 되면 옆에서 동료들이 그런다고 너 돌대가리야 2차 포기해라 1차만 해라. 지금 그러다 둘 다 떨어진다 막 이렇게 유혹을 많이 해요. 물귀신 심리가 있거든. 혼자 죽기는 억울하니까 같이 끌고 들어가서 죽으면 왜 자살하는데 집단 자살을 왜 해요? 혼자 안 죽고 옥상에 올라가서 여러 명이 같이 죽는 이유가 뭐예요? 그 심리가. 그러면 좀 더 편안해요. 저도 죽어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무섭잖아. 혼자 죽으려고 하면. 근데 같이 동시에 하면 그 물귀신 심리가 있어서 조금 편안하대요. 심리학자들 말 들어보면. 그 같이 물귀신이 물에 끌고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살아나려면 둘 다 죽어요. 그냥 물속에 들어가면 그 사람 물에 빠뜨려가지고 물 빠뜨리면 녹거든요. 손을. 그때 빨리 나 빠져나와야 돼요. 둘 다 같이 하려다가 둘 다 죽어요. 그러니까 저는 시험을 두 번이나 합격해서 제 말을 들어야지 떨어진 사람들 말 듣지 말라고 선배들 떨어진 사람들 말 들어가지고 자꾸 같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합격한 사람들 말 듣는 건 상관없어요. 그 나무 말 들을 필요 없고 결국은 본인이 그냥 의지대로 끝까지 학원 수업 들어보라고 했어요. 자, 이것도 역시 기출문제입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옳은 것은 차임 또는 보증금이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인하여 상당하지 않게 된 경우 그 증액 청구는 청구 당시 차임 또는 보증금의 100분 5%를 초과하지 못한다. 그 다음에 보증금 또는 보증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월단위 차임으로 전환하는 경우 그 전환되는 금액의 1할 2푼을 곱한 금액 또는 기준금리 4.5배 중에서 낮은 금액을 초과할 수 없다. 낮은 금액. 답은 3번이죠. 오늘 어떤 개업공인사님 전화 와서 그러던데 서울에서 법인이 아예 자기가 법인이 계약서 가져와 가지고 임대인인데 1년에 5%씩 올리기로 한다. 그냥 아예 인세, 부동문자로 인세된 거 그렇게 계약서 쓰자 하는데 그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1년에 무조건 1년에 5%씩 올리기로 한다. 무조건이라고 하면 무효입니다. 무조건이 없어도 그냥 1년에 5%씩 올리기로 한다면 무효일 가능성이 많아요. 내리는 건 안 되고 올리는 것만 가능하다는 취지이기 때문에. 깎는 것도 가능하잖아요. 증감 청구할 수 있잖아요. 물론 아무 말 안 해도 5% 올릴 수 있죠. 특약 안 적어도 1년에. 처음에 10년 계약해도 1년 지나면 5%씩 올릴 수 있어요. 경제사정 변동으로 인하여 차임 등이 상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경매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옳은 것. 차순위 2등의 경우에는 최고가 매수인이 신고한 금액에서 그 보증금을 뺀 금액을 넘는 때에만 할 수 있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니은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되어 대금 지급 기한의 통지를 받으면 그 기한까지 대금을 내야 된다. 기한까지 대금 안 내면 재매각을 한다. 기일이 아니라 기한으로 바뀌었다. 맞습니다. 니은은 소유권 촉탁한 때 소유권을 취득하는 게 아니라 매각 대금을 다 낸 때에 소유권을 취득한다. 그래서 디귿 틀렸고, 리을 매각 부동산 위에 후순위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을 하여 매각되어도 선순위 저당권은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는다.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가등기, 압류, 가압류 5개는 무조건 소멸한다. 무조건 인수되는 게 유치권, 분묘기지권, 법정지상권은 무조건 인수된다. 물론 유치권도 경매 신청 기입 등기 전까지는 유치권을 취득해야 되고요. 물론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기출문제입니다. 이거 다 경매는 기출문제만 보시라고 했죠. 5번도 역시 기출문제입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소유권 이전 청구권 보증가등기는 소멸하지 않는다. 최선순위면 맞습니다. 담보가등기는 무조건 소멸하죠. 보증가등기는 선순위면 인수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모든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가등기, 압류, 가압류는 무조건 소멸한다. 자, 그 다음에 대항력 있는 임차권은 소멸하지 않습니다. 최선순위인 경우 맞습니다. 4번 최우선 변제 최선순위의 전세권으로서 가압류 채권에 대항할 수 있는 경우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더라도 인수된다 했는데 배당 요구하면 최선순위 전세권이라도 배당 요구하면 말소됩니다. 배당 요구하면 배당 다 받죠. 물권이기 때문에. 배당 다 받았으면 당연히 방 빼줘야 된다고요. 인수하는 게 아니라 소멸됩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압류 효력이 발생한 후에 점유를 취득한 유치권자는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없다고 했죠. 경매 신청 기입 등기 전까지 유치권을 취득해야 됩니다.
6번입니다. 6번. 답 5번입니다. 아까도 했습니다. 했던 문제죠. 최고가 매수신고 금액이 2억 5천이면 보증금 최저매각 가격은 2억이었죠. 보증금 2억 냈고 그 2억을 2천만 원 냈고 보증금을 빼면 2억 3천. 최고가 매수신고 금액에서 그 보증금을 뺀 금액을 넘는 때에만 차순위 매수신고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2억 3천이 답입니다. 아까 했습니다. 최고 높게 써낸 사람이 2억 5천, 매수보증금이 2천만 원. 그걸 뺀 금액을 넘는 때만 2억 3천 넘는 때만 할 수 있다. 기출문제. 7번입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기일입찰, 매수보증금은 매수신고가격, 선행가격, 입찰가격, 응찰가격이 아니라 최저매각 가격의 10분의 1, 시험에 10번 이상 나왔다고 했죠. 암기 프린트 56번에 1번에 있습니다. 2번이 답이네요. 차순위 매수신고는 지금 기출문제가 다 중복되고 있잖아요. 차순위 매수신고인은 최고가 매수신고인 신고한 금액에서 그 보증금을 뺀 금액을 넘는 때에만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3번 등기 촉탁한 때가 아니라 대금을 다 낸 때에 소유권을 취득하고요. 대금 지급 기일이 아니라 기한입니다. 기한. 재매각 절차에서 전 매수인은 매수 신청을 할 수 없다. 한번 전과가 있잖아요. 보증금만 걸어놓고 잔금 안 낸 전과가 있으니까 또 입찰에 참여하면 또 보증금만 걸어놓고 잔금 안 낼 수 있으니까. 답은 2번입니다. 기출문제입니다. 경매는 기출문제만 보시라고 했어요. 틀린 것인데 1번 보수 지급에 대해서 약정이 없을 경우에는 매각대금 지급 기한일입니다. 그 다음에 차순위 매수 신고할 수 있다. 할 수 없는 게 뭐 없다고 했어요. 소송 대리는 대리할 수 없다고 했죠. 명도소송, 배당이 소송, 항고소송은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증 게시해야 됩니다. 게시해야 되는 거 등수사보자. 등수사보자 중개업 하려면 5가지 등록증, 중개보수율표, 사업자 등록증, 보증설정 증명서류, 자격증 5가지를 게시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매수 신청 대리 하려면 추가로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증, 그 다음에 보증설정 증명서류 게시를 해야 됩니다. 매수 신청 대리 보수율표 게시해야 됩니다. 그러나 사업자 등록증하고 자격증은 이미 게시돼 있잖아요. 중개업을 하면서.
4번 휴업한 경우 등록을 취소해야 된다. 휴업하면 뭐라고 했어요? 업무지, 절대적 업무정지. 폐업하면 절대적 등록 취소라고 했죠? 등록 취소해야 되는 게 아니라 업무정지해야 됩니다. 개업공개사 대리인 을은 매수신청 대리 사건카드에 중개행위에 사용하기 위해서 등록한 인장을 사용하여 서명 날인해야 된다. 맞습니다. 9번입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법인이거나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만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즉 부칙개공 중개인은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 안 되고요. 소속공개사로도 등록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선 매수신고, 공유자 우선 매수신고, 임차인 우선 매수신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이 답이네요. 스스로 폐업해가지고 등록 취소된 경우는 등록 취소되고 3년 안 지나도 된다고 했죠. 재지어서 폐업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없다 해서 X입니다. 3년 안 지나도 다시 등록할 수 있습니다. 4번 자격 취소된 경우에 공인중개사 자격 취소된 경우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취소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대리권의 범위에 해당하는 문서를 대리행위를 할 때마다 제출해야 되고 매각장소 집행법원에 직접 출석해야 됩니다. 직접. 소속공인중개사 내보내면 안 됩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틀린 거. 자, 답이 뭡니까? 이거 할 수 없는 거. 소송 대리 할 수 없다고 했죠? 명도소송, 배당이 소송, 항고소송, 기일 변경 신청 이런 것들은 소송 대리기 때문에 변호사만 할 수 있다. 단순히 입찰표 써내는 것, 보증금 대신 내는 것, 보증금 대신 돌려받는 것 이런 것만 할 수 있습니다. 자, 5, 6월 강의를 모두 마치고요. 이제 7월 달부터는